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인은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우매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할렐루야. 하늘 양식으로 삶을 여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성서학자 바클레이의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복음의 열정을 가진 선교사가 밀림에 사는 한 부족을 찾아갔습니다. 선교사는 고민 끝에 예수를 받아들이는 자는 천국에, 예수를 거절하는 자는 지옥에 간다는 것을 도표로 그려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것을 본 부족 사람들은 큰 근심에 빠졌습니다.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그가 전한 복음을 애써 외면하며 해결책을 고민하던 그들은 결국 선교사가 만든 도표를 태워버리기로 작정했습니다. 도표를 태우는 것으로 모든 것이 잘 해결되었다고 여겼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유대의 다른 교회들과 마찬가지로 유대인들에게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들을 쫓아내는 등 복음의 대적자, 훼방자들이 되었습니다. 오순절에 사도들이 성령 충만하여 복음을 전했을 때 어떤 이들은 마음에 찔려 애통해하며 복음을 받아들인 반면 다른 이들은 이를 갈며 사도들을 돌로 쳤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은 시대를 초월해 반복되었고 지금도 별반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아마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같은 복음을 들었음에도 왜 어떤 사람은 회개하고 돌아와 구원받는데 어떤 사람은 거들떠보지도 않거나 오히려 조롱하고 비방하며 핍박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은 그 이유를 한마디로 밝힙니다. 본문의 십삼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복음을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말씀은 무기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면 이 말씀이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합니다. 성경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고 강단에서 선포되는 설교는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금 내가 읽고 듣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을 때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영혼이 소생하고 하늘문이 열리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복 중의 복은 내게 주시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지는 것이며 재앙 중의 재앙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지 못해 은혜의 기회를 놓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읽을 때에 항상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리는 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을 체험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이 땅의 코로나의 종식과 교회와 예배의 회복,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더 확장되길 소망하며 기도 부탁합니다. 우리 교회 주님의 동역자와 일꾼을 보내주옵소서. 아픈 영혼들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부어주옵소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으로 만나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듣고 볼 때마다 열린 귀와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마음의 애통함을 느끼며 복음을 듣고 또 전파하게 하옵소서. 날마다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